해필이면 시험이 추석 끝난 목요일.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고 계세요? 저는 지금 집콕이에요. 3일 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뭐 이런 자격증도 있다 하고 소개시켜드릴 그런 국제모유수유 전문가 자격증이 있어요. 이게 하필이면은 추석 끝나자마자 시험 날짜가 잡혀가지고 꼼짝없이 집에서 이제 막바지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니 정말 저는 학교 졸업한 지가 몇 년이 흘렀고 나이가 몇 살인데 시험 전날인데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그치 안 해갖고 막 이런 거 있죠. 맨날 이런 꿈만 꿔요. 겨우겨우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또 TV는 교육방송 EBS까지 이렇게 재밌게 없기에요. TV를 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풀어도 풀어도 계속 틀려요. 제가 시험 보고 와서 어떤 시험인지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저처럼 온전히 추석 연휴를 바쳐야 하는 우리 공시생 여러분들, 임용고시생들, 또 노력하는 이 결실을 우리가 꼭 맺기를 바라면서 함께 공부 시작해보도록 해요. 이거 떨어지면 저 한 200 날리는 거예요. 중간중간 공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기다리세요.
틀렸습니다. 맞았습니다. 틀렸습니다. 맞았습니다.
부산역을 출발해.